제가 1기 때도 참여를 했었었는데 그때 공연을 하면서 매우 뜻깊고 재밌는 경험을 많이 쌓고 와서 이번에도 재밌고 뜻깊은 경험들을 하고 싶고 지난번보다는 좀 달라진 제 모습을 제가 보고 싶기도 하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한 번보다 많이 연습했던 것 같은데 실수하지 않고 저도 되게 즐기면서 하는 공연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사람들 앞에서 되게 나서서 뭘 하거나 공연을 하거나 그런 걸 잘 못하는데 버스킹 같은 거를 많이 해보면서 조금 괜찮아진 것 같은데 아직 다 나은 게 아니라 좀 더 가서 보컬로서 인정을 받고 싶습니다. 제 꿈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가수가 되는 게 제 꿈입니다.
네, 이유는 무엇인가요?
제가 열심히 해서 가수가 됐을 테니까 모든 사람들이 인정을 해주면 그만큼 실력 있고 좋은 가수라는 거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나에게 무슨 말이라도 해줘. 나는 첫잔에 무지개를 띄워주리. 하루도 이틀도 사흘도 배겨낼 수가 없네. 못 살고 못 죽고 그대 없는 홍대 상수.
좋았던 거는 되게 이번 프로젝트는 되게 다 좋았었는데 특히 그때 바다 갔었을 때가 되게 좋았고요. 버스킹 하는 게 정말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왜냐면 한국이랑은 또 다른 나라이기 때문에 그 나라에서 버스킹을 해보니까 되게 반응도 다르고 호응도 되게 좋았고 되게 새로운 느낌이어서 기분이 되게 좋았고 재밌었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아직 이루어지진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다는 아니지만 조금은 이루고 왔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 앞에서 무대를 하는 것에 있어서 그렇게 많이 떨리긴 했지만 예전처럼 엄청 노래도 못 부를 만큼 떨리거나 그런 건 없었지만 보컬로서 인정을 받는다는 느낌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제 생각으로는.
네, 알겠어요.
앞으로 이제 오디션도 많이 보러 다닐 생각이고요. 그리고 더 이제 연습을 많이 해서 더 성장을 해 나갈 거고, 이제 유튜브나 페이스북에 제 커버 영상 같은 걸 많이 올려서 그렇게 계속 활동을 할 테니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음.